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의 흐름이 그러듯이 이제 병 고치는 내용들이 오늘도 계속됩니다. 근데 어떤 병자를 고치죠? 야이로의 딸이 어떤 병인지는 모르지만 죽어갑니다. 그렇죠? 이런 굉장히 위급한 상황에 놓인 거죠. 그 위급한 상황에 놓인 야이로의 딸 상태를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서는 그 딸이 죽습니다. 그러니까 위급한 상황을 그리고 그 다음에 뒤에 가면 딸이 죽은 사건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그 중간에 12년 된 혈루증을 앓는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요. 도식으로 얘기한다면 A, B, A 다시예요. 그러니까 혈루증 여인이 이제 중간에 끼고 앞에 야이로의 딸이 죽어가는 상태. 그래서 예수님이 빨리 와서 손을 얹어 낫게 해주십시오 라고 그 사건으로 마무리를 하는 게 아니고 딱 거기까지만 나오고 중간에 12년 된 혈루증 여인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사건이 끝나고 나서 다시 앞에 나왔던 그 야이로의 딸 이야기가 또 나와요. 그러니까 A, B, A 다시 이렇게 등식으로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장 흐름이 왜 이렇게 중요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중요한 그 내용들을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죠. 이 야이로라고 하는 것은 회당장 중에 하나인 그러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나라가 어려우니까 흩어졌잖아요. 흩어진 사람들이 외국에 나가면 이것을 이제 디아스폴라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흩어지잖아요. 흩어지면 흩어진 곳에서 이 사람들이 꼭 짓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뭐죠? 회당. 우스갯소리로, 우스갯소리도 아니죠. 한국 사람과 일본 사람과 중국 사람이 이제 이게 해외로 흩어지면 중국 사람들은 흩어지면 외국에서 주로 뭘 지어요? 식당. 그렇죠? 일본 사람들은요, 회사나 공장. 한국 사람은요, 교회. <laughs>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꼭 나가면 회당을 짓습니다. 회당은 자기들의 어떤 신앙의 가장 중심지인 이제 그런 모습을 지녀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선교하러 다닐 때 늘 가는 곳이 회당이었잖아요.
회당을 중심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뭐 이스라엘 안의 상황이긴 하지만 이 이스라엘 곳곳에 이제 회당이 있단 말이죠. 회당에서 성경도 읽고 사람들이 모이는. 근데 그곳의 장이에요. 장. 그러니까 야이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그곳의 장이니까 늘 사람 모이는 곳에 있는 사람이죠. 근데 그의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죽게 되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시간을 재촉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바로 살리지 않으면 죽을지 모르는 상황, 그러니까 굉장히 위급한 상황. 그래서 이 야이로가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22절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23절 보면 간곡히 구한다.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죠. 딸이 다 죽어가는데 지금 뭐 다른 거 생각할 겨를이 없죠. 빨리 와서 살려주셔야 돼요. 빨리 빨리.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그렇죠? 이 문장에 동사가 계속 나오면요, 굉장히 이제 위급하게 막 급하게 돌아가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24 이에 그와 함께 가실세. 그러니까 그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함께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시는 곳, 그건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그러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인 상황에서 그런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은 그의 말을 듣고 가시는 겁니다. 자, 가시는데 차가 많이 밀리면 급하잖아요. 누가 급해요? 장본인이 제일 급하죠. 내 딸이 죽어가는데 차가 자꾸 밀려요. 빨리 가야 되는데. 근데 그 당시에는 차가 없을 때인데 사실은 그것을 연상하게 만드는 것이 뭐냐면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차가 밀리는 상황과 똑같은 그런 흐름이란 말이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차가 밀릴 때 그 밀리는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 뒤에 이야기예요. 자, 뒤에 있는 12해를 혈루증으로 앓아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염이 없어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자, 이 여인의 이제 모습으로 이제 카메라가 딱 집중됩니다. 근데 이 여인은 혈루증으로 굉장히 고생을 했던 여인이죠. 그래서 여러 의사를 찾아다녔는데 별로 효염이 없는. 그래서 굉장히 그 연도 힘든 상황입니다. 근데 그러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그 피가 나는 것인데, 이 피가 나면 굉장히 부정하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부정한 그 병, 그래서 사람들 틈바구니에 쉽게 낄 수 없는.
그 여인인데 그 여인이 그런 모든 상황들을 지금 염두에 두고 예수님 뒤에 살짝 가서 뭘 한 거예요? 옷을 만진 거죠. 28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이로라. 그래서 이제 옷에 손을 댔습니다. 살짝 옷에 손을 대면 낫겠지. 사람들도 모르는 사이에 살짝 옷을 만지면 살겠지. 그래서 병이 나으면 깨끗하게 되겠지라고 생각했겠죠. 그러니까 이 사건은 어찌 보면 옷에 손만 대면 낫는 사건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손을 댔어요. 손을 대니까 어떻게 됐느냐. 29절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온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자, 옷을 만지니까 바로 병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병이 나온 것이죠. 빠른 속도로 병, 딱 만지니까 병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주 마가복음이 아주 간략하게 지금 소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그 다음 얘기가 뭐냐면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자, 예수님이 이제 옷 만진 그 여인을 아신 거죠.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자, 가시다가 그 여인이 옷에 손을 댔습니다. 그 나았어요. 그럼 그냥 가시면 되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가시니까 딱 돌아보시고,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이제 내 옷에 손을 댄 사람이 누구냐 하니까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냐 물으시나이까 하니, 제자들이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그런데 뭐 누가 뭐 이렇게 하면 뭐 옷에 달 수도 있고 그런 것이지요. 뭐 그게 누가 손을 댔겠습니까? 라고 지금 제자들은 지금 그 무리적 물결이 가는 곳에 그냥 휩싸여서 그게 뭐 사람이 많으니까 그런 거죠 라고 얘기한단 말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아시잖아요. 32절 예수께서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예수님이 지금 둘러보시는 겁니다. 이렇게 그 여인을 아세요. 둘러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아리니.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 둘러보니까 그 여인이 이제 예수님이 본인을 이렇게 알고 찾는 걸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자가 모든 사실을 알랬다. 그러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를 축복하세요. 나았다는 것을 알려주잖아요. 자, 이 사건이요.
지금 빨리 진전될 수 있는 사건인데 예수님이 그 여인을 찾았고 그 여인을 축복하고, 그렇죠? 그건 너무너무 좋은 일이잖아요. 하지만 누구에게나 좋은 건 아니죠. 누구에게나 좋은 건 아니에요. 누구에게는 별로 안 좋아요? 야이로에게. 지금 야이로는 굉장히 급해요. 딸이 죽어가요. 근데 빨리 가셔야 되잖아요. 빨리 가서 낫게끔 하셔야 되는데 지금 어떤 여인이 옷에 손을 댔는데 빨리 그냥 끝날 수 있는 사건에 예수님이 이제 시간을 끌듯이, 뭐 시간을 끄신 건 아니지만 야이로 입장에서 볼 때는 지금 뭐 아니 급한데 그냥 무슨 또 뭐 예수님이 그것을 찾으시고 그러면 그 얼마나 마음이 안타깝겠습니까? 급한데 지금. 그렇죠? 굉장히 급해요. 자, 그리고 나서 사건이 다시 A 다시로 가는 겁니다. 35절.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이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이 마가가요, 이것을 기록할 때 굉장히 드라마틱하잖아요. 성경을 이렇게 읽어야 재밌어요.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시간을 얘기하잖아요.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그 사이에 그 딸 어떻게 됐어요? 시간을 지체한 후에, 그쵸? 딸이 죽었어요. 회당장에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이제 딸이 죽었는데 뭐 선생님이 이제 뭐 예수님이죠? 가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죽었는데 이미. 이렇게 되면 누구를 원망하게 되죠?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갔는데 그 사이에 딸이 죽었대요. 근데 죽는 시간을 따져보면 주님이 조금만 빨리 가시면 낫을 수 있을 텐데 왜 이렇게 주님은 시간을 질질 끄셨을까? 아, 웬 놈의 그 혈루증 여인은 또 왜 중간에 끼어가지고 힘들게 만들었을까? 그런 생각하잖아요. 아, 이 여인이 죄가 있습니까? 죄 없잖아요. 하지만 내가 힘들어지고 내가 고달퍼지고 나에게 큰 사건이 나면 그 모든 불만, 그런 것을 누구에게 돌릴 수 있어요? 상황과 환경에. 그리고 내가 도움을 구했던 예수님이지만 주님께 원망할 수 있죠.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사건이 크게 벌어지면 환경 탓하게 되잖아요.
그때 그 사람이 그렇게 안 했으면 그런 사고가 없었을 텐데. 그게 있어가지고 그때 조금만 이랬으면 이렇게 안 됐을 텐데 라고 말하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환경 탓을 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야이로도 그럴 수 있잖아요. 물론 그런 내용이 나오진 않아요. 하지만 그런 것이 다 함축되어 있죠. 자, 그럴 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해당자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하시고. 자, 주님이 이럴 때 하시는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Don't worry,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믿기만 하라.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가장 큰 메시지 중에 하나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우리가 이상과 현실에 대한 얘기를 했죠. 하나님 나라는 이상이에요. 우리의 삶은 현실이에요. 그 갭 속에서 우리는 뭘 가지고 살 수 있다 그랬어요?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이 늘 말씀하신 믿어라 하는 것을 강조하세요. 이 믿으라는 말은 내가 원하는 되는 것을 바라는 것이 믿음의 본질이 아니에요. 제가 늘 강조하죠. 누굴 믿는 거예요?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을 바라보면 우리에게 절망적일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잖아요. 하지만 환경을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봐라. 그래 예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그러면서 그 뒤에 하시는 말씀, 하시는 일들 뭐 제가 다 읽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그대로 갑니다. 그 집으로 갑니다. 해당당의 집에 가니까 사람들이 막 울고 난리가 났겠죠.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의 울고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떠들며 우느냐? 울지 마라 이거죠. 왜 울지 마냐? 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예수님이 아, 죽은 거 아니야. 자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비웃더라. 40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야 일어나라. 그래서 살려주십니다. 그러니까 42절 소녀가 곧 일어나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크게 놀라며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와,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살렸어요. 살아났어요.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 그러니까 마가가 지금 병든 자를 고치는 사건을 쭉 다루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뭘 다룬 거예요?
Perseverance, 인내, 인내를 달라. 인내. 무슨 인내요? 믿음의 인내. 우리 믿음에는 인내가 필요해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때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세요. 어떻게 해요? 기다리라고. 그렇죠? 아니, 제자들이 배 타고 왜 주무시냐고요. 폭풍 오는데. 그냥 주무실 때가 있어요. 아니, 야이로의 딸은 다 죽어가는데 왜 이렇게 지체하시냐고요. 지체하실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지체는 그냥 우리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들의 믿음을 시험하시는 그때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 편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세요. 미룰 땐 미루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연장할 땐 연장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고, 아니라고 말씀하실 땐 아니라고 하는 이유가 있는 겁니다. 우리들의 생각과 우리들의 방식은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 나를 저버리시고 주무시는가 보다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다 뜻이 있으세요. 야이로의 가정이 이런 사건을 보고 나은 자를 고치신 주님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신 예수님은 더 크게 보이지 않았겠어요? 우리를 보실 때 병든 자를 낫게 하시는 주님이 아니라 죽은 자를 살리신 주님으로 더 크게 우리들의 삶의 경험을 더 크게 느끼게 만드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삶 속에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하다는 것, 하나님 자신을 믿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크게 확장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